안녕하세요. 자유유튜브더 자윤입니다. 오늘은 공매도 재개와 신용융자 사상 최대 신용 상위 종목이 타겟이 될까? 오월 삼일 그들이 온다. 누가 타겟이 될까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최근 들어서 조금씩 공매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금융위는 공매도 시스템을 손질하고 있고 이것이 한국 증시에 긍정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공매도 재개를 알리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과연 어떤 종목에 공매도가 집중될까, 이것이 또 하나의 관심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공매도 재개를 앞두고 여러 가지 상황을 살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현재 신용융자와 신용 상위 종목이 어떤 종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투자를 하는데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여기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월 삼일 공매도가 재개됩니다. 외국인과 기관들 그토록 기다려온 공매도 재개입니다. 그러면서 공매도에도 순기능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면서 자, 공매도를 재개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던 그들입니다. 자, 여기에 동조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개인 투자자들의 많은 반발이 있었기 때문에 금융위원회는 일시적으로 코스피 이백과 코스닥 백오십 종목에 한해서 공매도를 허용한다고 밝혔습니다. 대형주 위주로 공매도를 허용하겠다고 밝힌 것인데요. 그렇지만 또 개인들도 이런 종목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는 점에서 찝찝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한편으로 공매도 재개를 앞두고 몸을 풀고 있는 숏셀러들의 모습도 간간히 보이고 있기도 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공매도 관련 영상에서도 업틱룰 예외 공매도가 서서히 증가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 한번 한 적이 있는데요. 자, 금융당국은 공매도 투자자들이 감 떨어졌을까봐 시험 운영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한 달 앞으로 다가온 공매도 재개, 자, 금융위원장 자, 이십 일쯤 공매도 시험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대로 한번 놀아보겠다는 건데요. 자, 그러면서 또 개인 투자자들을 달래기 위해서 자, 공매도 불법 공매도 걸리면 주문 금액의 최대 백 퍼센트 과징금을 부과를 하겠답니다. 불법 공매도라는 거는 무차입 공매도라는 건데 주문 금액의 백 퍼센트, 최대 백 퍼센트랍니다. 또 유상증자 종목, 그리고 불법 정보를 이용한 공매도를 쳤을 경우에 형사처벌도 하겠다, 뭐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 자, 그 실효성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어쨌거나 무차입 공매도 주문금액 백 퍼센트 과징금, 유증 종목, 미공개 정보 이용 시에 공매도를 처벌하겠다고 밝히고 있는데, 그런 와중에 지금 숏셀러들은 몸을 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또 한 가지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것은 신용융자 사상 최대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비투 시장이 좋으면 개미들은 빚을 내서 시장으로 달려듭니다.
비투는 빛나는 미래를 만들어줄 것인가, 아니면 쪽박 인생으로 가는 지름길이 될 것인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비투입니다. 과연 그 끝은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천육 년부터 자, 이천이십일 년 현재까지 신용융자 현황입니다. 이천칠 년 한창 우리나라 증시가 올랐을 때도 십조 원에 미치지 못했고, 자, 그리고 이천십일 년 차화정 장세의 끝자락에서도 십조 원에 미치지 못했던 우리나라 비투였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천십오 년 그리고 이천십칠 년 서서히 늘어나기 시작했고, 이런 비투가 지금은 코로나 이후에 엄청나게 많이 늘어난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에는 공매도가 일 년 이상 금지되면서 매우 빠른 속도로 늘어났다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거 한국 증시의 상황을 한번 살펴보면은 신용융자 십조가 넘었을 때 위험 수준이었습니다. 자, 십조가 넘어서면 어김없이 조정장이 찾아왔는데, 공교롭게도 십조가 넘어설 때 공매도가 크게 증가하면서 증시가 하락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 그렇지만 공매도 금지 일 년이 지난 지금 신용융자 십조는 옛말이고 지금은 이십조를 넘어섰습니다. 자, 그렇지만 그 누구도 막지 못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과거에 자, 공매도 대기 대차잔고 작년 시월 넘어섰다. 하락장 재현 하나, 이천십구 년 칠월입니다. 자, 그리고 기울어진 운동장 공매도 오십칠조 급락 데자뷰, 이것도 이천십구 년 팔월인데요. 이천십구 년 팔월에 엄청나게 증시가 빠졌던 기억 모두가 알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기사를 가져오지 않았지만 이천이십 년 일월과 이월에도 신용융자 십조가 넘어가면서 증시가 흔들리기 시작했고, 자, 공교롭게도 팬데믹까지 겹치면서 증시가 크게 하락했는데 그때도 공매도가 하루에 일조 가까이 나왔다는 거 우리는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증시가 급락했던 기억, 우리 개미 투자자들의 아픈 기억으로 남아있는데요. 자, 십조만 되어도 공매도가 활기를 쳤는데 지금은 이십조가 넘었다. 자, 이십조 돌파 비투 두 달도 안 돼서 지금은 이십이조 원이 넘어섰습니다. 자, 하이에나들 지금 살이 포동포동하게 찐 돼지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침 흘리는 거 보이시나요? 자, 그렇다면 우리 개미 투자자들의 관심, 과연 누가 타겟이 될 것인가? 코스피 이백 그리고 코스닥 백오십 종목 중에 신용융자 높은 종목이 무엇일까? 이것을 한번 살펴보는 것도 나름대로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신용이 높은 종목, 그리고 많이 오른 종목, 즉 PER valuation이 높은 종목이 타깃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종목들 한번 체크하고 가는 것과 그럼 모르고 가는 것 차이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코스피 이백 종목 중에서 신용잔고 일 퍼센트 이상인 종목 칠십세 개가 있고요. 그리고 코스닥 백오십 종목 중에서는 일 퍼센트 이상인 종목이 백이십이 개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리스트를 한번 쭉 나열해 봤습니다. 자, 뒤에 있으니까 혹시 보실 분들은 화면을 잠시 정지해 놓고 종목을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피 이백 종목 중에서 신용잔고 일 퍼센트 이상인 종목이고요. 여기는 자, 종목 코드, 종목명, 그리고 신용잔고 비율입니다. 자, 그래서 남선 알루미늄 같은 경우 팔 점 이팔, 부광약품 육 점 오 이렇게 해서 쭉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이 퍼센트대, 일 퍼센트대 있는데 여기 앞쪽이 이제 상위권인 종목들이고 뒤로 갈수록 일 퍼센트 미만 종목들입니다. 자, 그래서 코스피 종목 칠십삼 개 종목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고요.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한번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 백오십 종목입니다. 코스닥 백오십 종목 중에서 신용잔고가 일 퍼센트 이상인 종목은 총 백이십이 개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대아티아이가 구 점 칠삼으로 가장 높고요. 그리고 브이티지엠피, 이지홀딩스 등으로 해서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자, 보면은 코스닥 종목들은 대체적으로 신용잔고 비중이 상당히 높다는 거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한번 확인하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찬가지로 두 번째 페이지까지 해서 총 백이십이 개 종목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자, 한번 화면을 멈춰 놓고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입니다. 신용융자 사상 최대라는 말은 증시의 부담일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에는 십 조가 넘었으면 공매도가 크게 증가하면서 증시 조정이 왔습니다. 지금은 이십이 조를 넘었다는 사실, 한국 증시 살이 포동포동 올랐습니다. 자, 과연 공매도는 어디서 일어날 것인가? 신용융자가 높은 종목, 그리고 PER valuation이 높은 종목은 부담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과도하게 많이 오른 종목들도 부담일 수 있습니다. 기대감에 주가가 올랐지만 실적 성장을 보여주지 못한 종목들 타겟의 중심에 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우리가 조금이라도 조심을 한다면 그래도 손실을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해 봅니다. 자, 한편 신용융자가 높은 종목들은 사실 공매도가 아니어도 변동성이 매우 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면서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예전부터 비투는 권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웬만하면 비투는 하지 말자. 비투는 오래가지 못하는 불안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금이 좀 적더라도 자기 돈으로 투자를 한다면은 좀 더 마음 편히 오래가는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